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수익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쇼츠는 애드센스를 주기는 하는데 정말 미미합니다. 조회수 천 회당 수익을 알피엠이라고 하는데 제 경우에는 쇼츠와 midform 알피엠이 십 배 이상 차이가 나요. 알피엠은 채널마다 다른 거라서 공식화할 수는 없는데요. 하지만 쇼츠의 애드센스가 매우 적다는 거에는 모든 유튜버 분들이 아마 동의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전혀 다른 주제와 시청 연령의 채널을 했을 때도 십 배 이상 차이가 났었거든요. 그런데 midform은 영상 길이를 늘리거나 시청 지속 시간을 길게 만들면 알피엠을 늘리는 게 가능하니까 차이가 십 배보다도 더 많은 채널도 있겠죠. 그래서 쇼츠만으로 먹고 살기에는 정말 많은 조회수가 필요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외부 수익화로 연결을 시켜야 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쇼츠에서 링크 클릭을 못하게 막아버렸습니다. 이게 정말 타격이 커요. 저는 쿠팡 파트너스 위주로 수익화를 하고 있었는데 쿠팡 파트너스는 사람들이 링크를 클릭하기만 해도 이십사 시간 내에 결제하는 모든 게 내 수익으로 잡히니까 내가 영상에서 타겟한 그 제품이 팔리지는 않더라도 클릭만 하게 하면 괜찮았었거든요. 그걸 다 못 먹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수익이 좀 많이 줄어서 고민이었는데요. 이걸 극복하려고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몇 가지 사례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답은 아니고요. 그냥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련 동영상 기능 활용하기인데요. 링크를 막은 대신에 관련 동영상 기능이 생겨서 이렇게 내 유튜브 영상을 삽입하면 쇼츠 피드에서 봤을 때 제목 위에 세모 버튼 링크가 생겨 있습니다. 수익화 관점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변경사항이죠. 원래는 쇼츠에서 바로 수익화 링크를 누르게 하고 해당 사이트에서 구매 전환이 되어야 하는데 쇼츠, midform, 수익화 링크, 구매 전환 이렇게 단계 하나가 더 추가된 거거든요. 이거 하나 때문에 이탈률이 어마어마해요. 해결책은 딱히 없습니다. 그냥 midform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쇼츠만 하던 사람들한테는 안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겠죠. 내가 쇼츠를 만들 수 있는 생산량을 나눠서 midform까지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일부 공개 영상을 만들어서 midform으로 유입은 시키는데 영상 자체는 그냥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달라는 십 초짜리 광고 영상입니다. 제 생각은 잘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과연 이걸 보고 클릭을 할까? 남의 채널 전환율을 제가 추적할 수는 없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하려면 쇼츠에서 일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제품에 대한 욕구를 엄청나게 끌어올려야 하잖아요. 그래야 관련 동영상 링크도 누르고 고정 댓글에서 쿠팡 링크도 누르고 그 다음에 구매까지 하는 번거로운 작업을 시킬 수 있을 텐데 저 같은 초보 유튜버 입장에서는 짧은 쇼츠 영상 하나로 쉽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했어요. 그래서 패러다임을 좀 바꿔서도 해보고 있는데요. 쇼츠 따로 midform 따로가 아니라 기획 단계에서부터 쇼츠와 midform을 한 덩어리로 구성하는 거죠. 원래 midform 육 분짜리 영상을 올리고 있었다면 쇼츠 일 분, midform 삼, 사 분 정도로 쪼개서 두 개로 만드는 거예요. 쇼츠에서 어느 정도 궁금증을 유발하되 다 해소시키지는 않고 long-form에서 부족한 부분을 마무리해주면 아무래도 전환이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몇 번 시도를 했었습니다. 잘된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육십오만 조회수가 나온 쇼츠이고 이 링크를 통해서 삼 분짜리 midform 영상이 들어가게 유도했어요. 통계를 보시면 관련 쇼츠 동영상 사십팔 시간 조회수가 이백이죠. 그런데 원본 쇼츠는 사십팔 시간 조회수가 이만이 좀 넘고요.
그러니까 쇼츠에서 mid-form으로 넘어오는 비율이 조회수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잘 된 편인데도 그렇고 잘 안 된 영상은 더 떨어집니다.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 하면 사람들을 쇼츠 피드에서 꺼내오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혹시 제가 초보라서 잘 못하는 건가 싶어서 뷰트랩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다른 채널들은 어떻게 하나 좀 찾아봤거든요. 채널 찾기 탭에서 키워드로 검색을 하면 단순히 유튜브 검색만으로는 찾기 힘든 최근에 잘 나가는 채널들, 벤치마킹 할 만한 채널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영상 찾기 탭에서는 최근에 노출이 잘 되고 있는 쇼츠 영상을 찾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모니터링하고 있는 쿠팡 파트너스 쇼츠 채널들이 있었는데요. 다 비슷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쇼츠랑 mid-form을 한 번에 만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mid-form의 퀄리티가 아무래도 좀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원래 mid-form만 보는 구독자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분들한테는 오히려 역효과인 거죠. 그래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그냥 mid-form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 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사실 조회수 대비 구매 전환율 자체는 외부 링크가 막히기 전에도 mid-form이 훨씬 좋았었잖아요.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쇼츠 조회수가 달달하니까 쇼츠에 힘을 줘야 하나 싶었는데 마음을 좀 바꿨습니다. 애초에 우리가 유튜브 홈화면을 봐도 쇼츠를 위한 자리가 있긴 하지만 많지는 않죠. 외부 링크가 막힌 지금 같은 상황에서 쇼츠만으로 채널을 키우고 싶은 거라면 차라리 쿠팡 파트너스보다는 다른 수익화를 시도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구독자를 키워서 광고 유치를 하든가 유튜브 쇼핑몰 기능을 활용해서 직접 판매를 하든가 아니면 네이버에 땡땡을 검색하세요. 이런 쪽으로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요. 만약 쿠팡 파트너스를 주요 수익 모델로 잡고 있으면 쇼츠보다는 mid-form 컨텐츠를 더 잘 만들 생각을 해야 하고 쇼츠는 mid-form을 위한 보조적인 역할로 쓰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나는 쿠팡 파트너스만 하려고 했는데 쇼츠를 아예 포기하는 게 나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쇼츠를 다른 플랫폼에도 올리고 있었거든요. 수익화 방법 두 번째는 인스타 릴스랑 틱톡에도 올리기입니다. 대체적으로 유튜브 쇼츠에서 성과가 좋았던 영상들은 릴스에서도 성과가 나쁘지 않았어요. 애초에 플랫폼이 어디인지 중요한 게 아니라 컨텐츠가 좋은 게 더 중요하다는 반증이겠죠. 참고로 같은 세로 영상이니까 그냥 편집 없이 올립니다. 하다 보니까 어찌저찌 인스타 팔로워도 이천 명을 넘겼어요. 유튜브 외적으로도 이런 성과가 나오니까 재밌더라고요. 하지만 릴스랑 틱톡에도 고정 댓글 기능은 없다 보니까 영상에서 쿠팡 파트너스 링크로 곧장 트래픽을 유도하기는 어려웠는데요. 그래서 리틀리 같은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링크를 간단하게 모아주는 페이지인데요. 쿠팡 파트너스 제품 정보를 리틀리에다 정리해놓고 릴스 설명글에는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확인하세요 라고 하는 거죠. 사실 리틀리도 또 거쳐가야 하는 통로니까 여전히 이탈이 생기기는 하지만 소소하게 구매 전환이 되고 있기는 하고요. 영상을 새로 만드는 게 아니니까 상대적으로 들이는 노력이 적다는 점을 생각하면 할만한 것 같습니다. 인스타든 틱톡이든 키워놓으면 거기서 또 독자적인 기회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굳이 안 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저도 더 해보고 좋은 결과가 생기면 또 노하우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쿠팡 파트너스로 수익화를 한다는 건 사람들한테 뭔가 사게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려면 쇼츠만 고집할 게 아니라 mid-form을 잘해야겠다로 방향을 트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 쿠팡 파트너스 잘하는 채널을 뷰트랩에서 아무리 조사해봐도 대부분 midform에서 성장을 만들어냈지 쇼츠만으로 잘해낸 곳은 저는 찾기가 어려웠어요. 쇼츠 자체가 비교적 최근에 생겼고 트래픽이 그쪽으로 많이 몰린다고 하더라도 midform이 여전히 구매 전환에는 유리하니까 midform quality를 올리는데 좀 집중해야겠더라고요. 아마 처음부터 쇼츠만 하던 채널은 이제 와서 midform을 하기 쉽지 않겠지만 이럴 때 잘 극복해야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거니까 다 같이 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뷰트랩 이거 정말 유용한 솔루션이니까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주원규 피디님이 만든 서비스이고 주원규 채널에서 유튜브 무료 강의도 있으니까 제가 하는 헛소리보다는 도움이 더 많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유튜브를 하면서 지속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이는 방법과 댓글 관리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